한국 냄새가 나는 게임이고, 그 다음에 아파트 407호고 한국형 보도시 아파트를 모티브로 한 공포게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시청에 유의 부탁드리면 놀라는 장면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게임 시작해 볼게요. 스타트. WSD. 신기하게 상호작용이 G네. G는 또 처음 보네. 아, 주인공이 이사를 와가지고 우리 집이 108동 307호. 오케이. 얼른 들어가서 좀 쉬자. 사람이 있는데? 어머, 안녕하세요. 혹시 며칠 전에 이사 오신 분 맞죠? 반가워요. 여긴 생각보다 조용하고 살기 좋아요. 익숙해지면요. 참, 우리 108동은 바로 뒤에 보이는 건물이에요. 그치? 이쪽이 입구 같은데? 일로 가볼게요. 아, 주차장이 널널하네. <laughs> 아, 108동. 우리 집이 108동 306호라 했나? 엘리베이터 국룰이지. 아, 진짜 한국 그 엘리베이터 소리가 나는데? 307호라 했나? 308호라 했나? 308호 맞죠? 알아? 307호예요? 오케이. 305호? 306호? 아, 오케이. 자전거까지 뭐야? 자, 문도 안 잠그고 댕겨? 오케이, 우리 집이군. 대체 또 뭐야? 밤마다 왜 이러는 거야, 윗집? 진짜 올라가서 뭐라 하고 싶다. 아, 층간소음. 못 참긴 해, 층간소음. 야, 이거는 가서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이야? 되게 좋은데? 야, 어? 혼자 사는 거 아니야? 집이 왜 이렇게 좋아?
아, 깜짝이야. 뭔 소리야? 밤에 이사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뭔 소리야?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올라가서 뭘 할까? 아, 이건 아니지. 올라가서. 오늘은 너무 힘들어? 알았어. 아, 이걸 뭐라 안 한다고? 근데 주인공이 뭐 쉰다는 게 뭐 어떻게 쉰다는 거지? 그러니까 관리실에 전화를 해야지. 이런 건 녹음 때려두고. 아, 이제 할 수 없는 게 안 보이니까 잘할게요. 오늘 하루도 진짜 길었다. 또 콩콩거리면 진짜 가만 안 둬. 진짜로? 알고 보니까 이제 407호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데요? 이러는 거지. 그치, 요즘 흉흉해가지고 지적적으로 막 그러면 안 되긴 해. 보통식이 아니면, 아, 그치, 그치. 조심해야 돼. 요즘 세상이 흉흉해가지고. 맞아. 야, 아, 깜짝이야. 아, 저, 아, 맨 앞에 이상한 거 있는데? 가볼까? 아, 인사하라고? 누구세요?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따라 들어올 거 아니지? 갈게요.
그냥 저거 그냥 만든 것 같은데? 주인공 혼자 사는데 왜 침대가 두 개나 있어? 응? 응? 조금 더 가서 확인해보자. 아씨. 아, 아, 깜짝이야. 아, 이런 집 빨리 벗어나자. 아, 소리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네. 뭔 소리지? 응? <laughs> 뭐야, 씨. 아이, 왜 이렇게 늦게 나타나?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늦게 공격해? 아, 나올 거 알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아, 여기서 나올 줄 알았지. 이렇게 늦게 시간차 두고 공격할, 아, 깜짝 놀랐네. 아, 빨리 자. 아, 자, 일단. 아, 미치겠. 집 안 파나, 이거? 아, 이런 거 이사 가야지. 아, 시간차 공격 미친 게. 왜 이사 안 가지? 아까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 놀래킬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안 놀래키고. 소리가 이상한데. 아, 이럴 줄 알았어, 씨. 아, 이 아파트 어떻게 관리하는 거야? 잠깐, 소리가 좀 큰 것 같아서 좀 줄일게요. 407호 나가지 마.
아저씨, 여긴 어디요? 얜 좀 귀엽다. 전 엄마 아빠랑 있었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딱이요. 저희 여기서 꺼내줄 수 있어요? 차키 2806? 차로 가면 뭔가 더 알 수 있을지 모르겠어. 밖에 그들이 있어? 그러니까 3층 걸어 올라갔어야지. 그냥 가면 되나? 갈게. 갈게. <laughs> 안 가지는데? 안 되는데? 꼬마야, 어떻게 나가? 그냥 가면 되나, 이제? 어, 됐다. 된 건가? 3층 맞겠지? 방금 그 공간과 꼬마 결국 407호랑 407호를 가자? 아, 계단으로 가야 되나? 갑자기, 아, 관리사무소에 말해. 왜 혼자 가? 405호, 406호, 407호. 이상한 애 인기척도 없고. 한 번 더 눌러보자. 저기요, 안에 계신 거 맞죠? 아까 위층에서 이상한 소리들이 들리던데 괜찮으신가 해서요. 문 열기 불편하시면 괜찮다고만 말씀해 주셔도 돼요. 갈게요. 사람 있는데?
안녕하세요. 307호에 얼마 전에 이사 온 사람이에요. 그게 아니라 407호에 어떤 분이 사시나 해서요. 너무 오래돼서요? 예? 오래전부터 비어있을 거예요. 원래 좀 조용한 집이었어요? 예전부터요? 아, 우리 약속이 있어서 가봐야 돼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치? 계단으로 가자. 엘리베이터로 가자. 아, 말 걸어야 되나 혹시? <laughs> 아, 왜 이런 데 있어, 꼬마야. 아, 깜짝이야. 아, 우리 집도 약간 귀신 들린 것 같은데. 이거 관리사무소에 말해야지. 왜 이대로 냅뒀어? 그냥 자면 되나? 2806 차량 407호 모든 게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야? 내일 뭔가가 올 것 같아? 자, 차는 내일 찾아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러 갈게요. 2806. 이 찾기 하루 종일 들고 있었네. 2806 찾아보자. 8953 1509. 아, 됐다. 왜 어두워지지? 어, 깜짝이야. 어, 워. 어? 어? 뭔 소리야? 기타 어서오세요. 뭐지?
게임 소리 좀 끌까요? 도와줘, 제발 날 꺼내줘. 그들이 우릴 가뒀어? 여긴 너무 어두워 차가워. 407호 거기서 시작됐어? 어, 그 여자다. 뭐야, 방금 그 손? 4층의 저 형체는 분명 전에 봤던 그 형체인데 왜 자꾸 앞에 나타난 거지? 407호 쪽으로 갔어. 아, 이걸 혼자 간다고? 좀 작은 것 같으니까 살짝 키울게요. 귀신도 엘리베이터를 타네. 경찰, 그래, 경찰에 신고하거나 아니면, 아, 관리사무소에 말하라고. 왜 직접 가는 거야? 얘 아직도 있나? 아직도 있네. 왜 저러고 있지? 아, 주인공은 겁도 없나 봐. 이런 데를 혼자 간다고? 어, 열려있다. 네, 갈게요. <gasps> 뭐야? 뭐야, TV까지 층에 틀어주신 거야?
우릴 도와줘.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
어, 더빙 뭐야? 그들은 살인자야? 근데 나한테 뭘 어떡하라고? 잠깐만, 너무 어두워. 아, 어, 불이 들어왔는데? 나가면 되나?
드디어 이 집으로 이사왔다. 햇살 잘 들고 조용한 눈데 지금은 낯설지만 곧 익숙해지겠지? 기분 좋은 시작이다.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부모가 싸우고 있었다. 내가 인사했는데 못 들은 척 지나갔다. 기분이 좀 찜찜하다. 다들 예민해진 건가? 회사가 흔들리고 있다. 결국 이 집도 팔아야 할 것 같아서 매물로 올렸다. 조금 싸게 내놨을 뿐인데 요즘 이웃들 눈빛이 이상하다. 어제 아래층 남자가 찾아왔다. 집값 깎아먹지 말라며 노골적으로 욕을 했다. 헉, 웃기지도 않는다. 내 집을 얼마에 내놓든 무슨 상관인데? 요 며칠 햇볕 전화가 계속 온다. 집값 올려라 나가라 눈치 챙겨라. 어제는 SS가 문 두드리면서 소리 질렀다. 그들은 살인자야. 안방키 우편함 407호? 어? 407호 우편함 그 1층에 어? 아, 잠깐만. 화장실에 숨으면 어차피 들킬 것 같은데? 날 숨겨주려나? 아, 이번은 내 얼굴을 보이면은 나를 의심할 것 같은데 화장실에 숨으면은 귀신들이 날 숨겨주지 않을까? 귀신들이 나 숨겨주겠지? 1층 가서 그 우편함 407호에 뭐지? 이거. 왜? 어? 어?
아, 일단 숨는 거는 정답인 것 같고, 아까 그쪽으로 나가지 말고 반대쪽으로 나가서 나갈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지금 저 일기가 주민들이 그 살인범이란 걸 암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주민들한테 들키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가면은 볼게요. 안 보이지? 비타, 어서오세요. 가는 소리 들리면 나가자. 아까 저쪽으로 갔다가 붙잡혔거든요. 일로 가볼게요. 이쪽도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네. 아, 저쪽으로는 안 가죠. 이쪽인가 보다. 여기서 우편함 407호 우편함 찾아가지고 열쇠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이거. 끝까지 보러 가는 거야. 오케이. 계단으로 갑시다. 왠지 주민들이 날 잡으려고 대기하는 것 같아. 자, 2층. 자, 3층. 자, 4층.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10년 전에 이웃 주민들에 의해 가족과 함께 이곳에서 죽임을 당했죠. 그들은 집값이 떨어질까 두려워 우리의 죽음을 숨기고 진실을 묻었습니다. 부디 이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을 세상에 알려 제 한을 풀어주세요. 아, 2번 하면 나 죽일 거잖아. 1번이 진행된 같긴 한데 1번 할게요. 세상에 진실을 알리자. 사건을 기자에게 제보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점차 퍼진 단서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결국 아파트에 숨겨진 과거는 전국에 보도되었습니다. 수사 끝에 당시 주민들은 모두 체포되었고 살인과 은폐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신은 이사를 떠났고 조용한 곳에서 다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가족의 영혼도 이제는 편히 잠들 수 있게 되겠죠? 그러나 그 밤의 기억은 평생 잊히지 않을 겁니다. 끝이야? 그니까 집값 몰리는 거를 최대한, 집값 최대한 떨어지는 거 방어하려고 아이까지 죽였나 보네? <laughs> 굵고 짧은 공포게임 재밌게 즐겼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게임은 더 메이드라고 공포게임 하나 더 준비해놨어요. 근데 저거 더 메이드는 내가 알기로는 좀 긴 걸로 아는데? 아, 엔딩보이가 생겼네? 뭐지? 8월 중 신작 출시. 아, 하나 더 준비를 하고 있대요. 오케이.